포항시는 사일 흥해실내체육관에서 흥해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복합문화복지공간 다가치센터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착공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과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각 기관 단체장과 읍민 등이 참석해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흥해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개발을 통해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것을 목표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흥해읍 옥성리 일원의 총 사업비 백오십억 원을 투입, 문화복지 서비스 시설을 지역 주민들에게 제공합니다. 특히 복합문화복지공간 다가치센터는 흥해읍에 부족했던 주민 편의시설을 대폭 보강하는 것을 목표로 북카페, 교육실, 동아리실, 청소년문화실, 시청각실, 트레이닝실, 문화실, 조리교육장, 다목적 강당, 음향기기실 등을 조성합니다. 다가치센터가 문을 열면 흥해읍민들의 여가, 건강증진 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교육, 복지, 문화에 대한 수요를 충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포항시는 이번 사업을 계기로 흥해읍 소재지와 배후 마을을 연계하고 도시와 농촌 간의 문화복지 불균형을 해소함으로써 정주 여건을 크게 향상한다는 방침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거점 중심지 역할을 강화함으로써 배후 마을과의 상생발전을 통한 포항시 전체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